안녕하세요, 모래곰입니다. 약간의 문제로 추석 전에 올릴 영상을 지금 올립니다. 하루만 지나면 긴 연휴가 끝났어도 다시 주말이네요. 긴 휴식이 끝나고 즐길 만한 게임들을 준비해보았습니다. 모래곰의 모바일 게임 추천 지금 시작합니다. 첫 번째 게임은 레전 다이노입니다. 공룡 합성 육성 대전 결투 게임입니다. 포켓몬의 시작처럼 스타팅 중에 하나를 고르게 되는데요. 디지몬스러운 배경화면과 그래픽이 굉장해 보이네요. 공룡 선택 후 스킬까지 고르면 전투 준비가 끝납니다. 상대방과의 대결을 진행하는 방식이 쫄깃한데요. 공방을 다양하게 행동할 수 있으니 박진감 넘치는 전투를 맛보세요. 두 번째 게임은 냥탐정 미야호입니다. 숨은 그림 찾기 방식의 퀴즈 게임입니다. 냥탐정이라는 단어로 고양이가 많이 나오는 것을 예측할 수 있는데요. 귀여운 고양이와 함께 다양한 소품들이 여기저기 흩날립니다. 꽤나 따뜻한 그래픽의 숨은 그림 찾기라 독특하네요. 그래도 난이도는 굉장히 높은데 찾을 때 연출이 개성 있습니다. 개인적으로 뭘 찾는 걸 잘 못하는데 이런 건 연습 많이 해두세요. 세 번째 게임은 월드플리퍼입니다. 핀볼 느낌의 액션 알피지입니다. 익숙한 조작에 독특한 조합이 신선한 게임을 만들었습니다. 아주 옛 도트 그래픽도 요즘 보기 드문 모습이네요. 스토리는 다소 어두운 것 같은데 그래픽이 아기자기해서 묘하네요. 캐릭터 스킬이 화려하고 손맛도 꽤 다양해서 즐기기 좋습니다. 아는 모습인데 처음 느끼는 감각이 이 게임의 강점입니다. 네 번째 게임은 그로우나이트 키우기입니다. 방치형 액션 알피지입니다. 뭔가 어두운 그래픽이 예사롭지 않은 느낌인데요. 알아서 잘 싸우는데 스킬을 탁탁 눌러주면 더 잘 싸웁니다. 적들이 군데군데 무리지어 있는데 스킬로 싹쓸이하는 맛이 있네요. 아무 생각 없이 즐기기도 좋고 집중해서 플레이해도 좋습니다. 다양한 플레이 스타일로 즐길 수 있는 재미를 여러분께 추천합니다.
마지막 게임은 DNA Evolution 쓰리디입니다. 러닝 액션 히어로 게임입니다. 게임은 지극히 단순하게도 불을 먹으면 fireman이 됩니다. 어디서 본 듯한 자세로 날아가 보스를 만나고 격퇴합니다. 너무 단순하고 조잡하지만 이 게임을 추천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. 바로 어이없음에서 오는 빅재미가 그 이유인데요. 저는 왠지 모르게 이런 게임이 끌리더라고요. 함께 즐겨보세요. 모래곰의 모바일 게임 추천. 이번 영상이 늦은 만큼 다음 영상은 좀 더 빨리 찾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에 만나요. 안녕.